최근 이공이오 발로란트 마스터스 방콕이 마무리되었고 이제는 다음 대회들이 남아있습니다. 오늘 아주 간단히 정리해보도록 하죠. 최근 들어 우리나라 퍼시픽의 팀들이 국제대회에서 좋은 성과를 보여주고 있어 팬들의 관심이 더더욱 올라가는 것 같습니다. 무튼 다가올 대회에 대해서 정리해보자면 이공이오 VCT 퍼시픽 스테이지 일이 시작을 앞두고 있습니다. 일시는 삼월 이십이일 토요일부터 오월 십일일 일요일까지 약 두 달간 진행이 됩니다. 참가팀은 총 열두 개의 팀이 참가를 하는데 이 중 우리 대한민국 팀은 총 네 개로 디알엑스, 티원, 젠지, 농심 레드포스가 출전을 하게 되죠. 간단히 설명을 해드리자면 디알엑스는 이공이오 VCT 퍼시픽 킥오프에서 우승을 차지하였고 과거부터 현재까지 좋은 모습을 보여줬던 이력이 있는 팀 티원은 그간 발로란트 씬에서 뚜렷한 성과가 없었지만 이공이오 시즌을 앞두고 진행한 대규모 리빌딩이 성공하여 최근 막을 내린 이공이오 발로란트 마스터스 방콕에서 우승을 차지하며 기대를 받고 있으며, 젠지는 이공이사 시즌 마스터스 킥오프 VCT 퍼시픽을 우승했을 만큼 최고의 모습을 보여줬던 이견 없는 강팀이라고 평가를 받고 있죠. 그리고 마지막 농심은 이공이사 시즌 이 부 리그에서 우승을 차지하여 이공이오 시즌 일 부로 올라온 팀입니다. 참고로 본 대회에서 결승 진출전, 최종 결승전에 진출한 상위 세 개 팀만이 유월에 열리는 이공이오 발로란트 마스터스 토론토에 참가하게 되죠. 이뿐만이 아닙니다. 이공이오 VCT 퍼시픽 스테이지는 이도 예정되어 있고 구월쯤에는 리그 오브 레전드의 월즈격으로 볼 수 있는 이공이오 발로란트 챔피언스가 남아있습니다. 추후 대회들 각종 팀들에 대한 소식들도 전부 정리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상 떠드 발로란트 백과였습니다.